아, 오늘 저희가 함께 살펴볼 자료는 바로 마그네슘인데요. 이게 마스터 조절자라고 불릴 정도로 뭐랄까 삼백 가지가 넘는 우리 몸 기능에 관여한다고 하더라고요. 네, 그래서 이 마그네슘이 도대체 왜 중요하고 또 우리가 어떻게 충분히 섭취할 수 있을지 한번 깊게 파헤쳐 보겠습니다.
네, 맞습니다. 에너지 만드는 것부터 시작해서 신경, 근육, 뼈 건강까지 어, 정말 안 끼는 데가 없는 미네랄이죠. 근데 이게 생각보다 많은 분들이 부족하거나 아니면 중요성을 잘 모르고 지나치는 경우가 많거든요. 오늘 그 핵심 역할이랑 왜 그런지 좀 자세히 들여다보면 좋을 것 같습니다.
네, 자료 보니까 제일 먼저 눈에 들어오는 게 에너지 생성 역할이네요. 그 우리 몸의 연료, 에이티피 만들 때 마그네슘이 꼭 필요하다면서요? 아, 그럼 이게 부족하면 그냥 쉽게 지치고 피곤하고 그럴 수밖에 없겠네요.
정확합니다. 그 에이티피 분자 자체가 안정화되고 재기능을 하려면 마그네슘이 딱 붙어줘야 하거든요. 그러니까 마그네슘이 부족하면 음, 세포 에너지 공장이 잘 안 돌아가는 거예요. 이게 좀 길어지면 만성 피로, 무기력감으로 이어지기 쉽죠. 그냥 피곤한 거랑은 좀 다릅니다.
아, 그렇군요. 그리고 근육. 저 가끔 이렇게 눈밑이 파르르 떨릴 때 있거든요. 이것도 혹시 마그네슘 부족 신호일 수 있다고요? 이게 뭐 몸의 천연 근육 이완제 같다니 좀 신기한데요?
네, 중요한 포인트예요. 그 칼슘이 근육을 수축시키는 역할을 한다면 마그네슘은 반대로 이완시키는 데 도움을 줍니다. 근육 세포로 칼슘이 들어오고 나가는 걸 조절해서 음, 너무 과하게 수축되거나 긴장하지 않도록 막아주는 거죠. 그래서 부족하면 이제 눈 밑 떨림이나 뭐 다리 저림, 근육 경련 같은 게 나타날 수 있는 거고요.
와, 여기서부터 진짜 흥미로운데요? 신경 안정 미네랄이라는 별명은 또 뭔가요? 이게 정신건강? 그러니까 수면이나 기분, 뭐 불안감 이런 거에도 영향을 준다는 거예요? 어, 이건 저도 좀 의외였어요.
네, 맞아요. 신경계를 좀 차분하게 만드는 데 중요한 역할을 해요. 그 가바 들어보셨죠? 그런 신경 전달 물질 활동을 돕고요. 또 스트레스 호르몬 분비 조절에도 관여를 합니다. 근데 재밌는 건 스트레스를 받으면 마그네슘이 막 소모되고 마그네슘이 부족해지면 또 스트레스에 더 취약해지고 이런 악순환이 생길 수 있다는 거예요. 편두통 완화 효과도 연구가 꽤 되고 있고요.
이야, 정말 팔방미인이네요. 근데 뼈 건강하면 보통 칼슘, 이것만 딱 떠올리는데 마그네슘도 그만큼 중요하다고요?
그럼요. 우리 몸에 있는 마그네슘의 한 오십에서 육십 퍼센트? 그 정도가 뼈에 저장되어 있어요. 칼슘이 뼈에 잘 붙도록 돕고 뼈 자체의 구조적인 강도를 유지하는 데도 필수적입니다. 그리고 비타민 디 활성화에도 마그네슘이 필요하거든요. 그러니까 칼슘만 열심히 챙겨 먹는 건 좀 반쪽짜리 관리라고 할 수 있죠.
그래서 보통 칼슘이랑 마그네슘 비율을 한 일 대 일 점 오에서 이 정도, 이 정도로 맞춰주는 게 이상적이라고 봅니다. 균형이 핵심이에요.
그런데 이렇게 중요한데 결핍이 생각보다 흔하다는 게 좀 충격인데요. 특히 자료 보니까 한국 젊은 층 십이 세에서 이십구 세 이 연령대나 스트레스 많이 받는 분들한테 부족 현상이 두드러진다고요? 피로, 근육경련, 불안, 뭐 심장박동 불규칙까지. 증상이 워낙 다양하니까 이게 마그네슘 때문인지 알아차리기 진짜 어렵겠어요.
맞아요. 증상이 너무 비특이적이라서 다른 문제로 오인하기 쉽죠. 그게 문제입니다. 만성적인 스트레스나 뭐 잦은 음주, 특정 약물 복용하시는 분들, 그리고 가공식품 위주로 식사하시는 경우에 위험이 더 커집니다. 국내 통계 봐도 성인 남녀 상당수가 권장량보다 적게 먹고 있고요. 특히 말씀하신 십이 세에서 이십구 세 사이는 부족 비율이 육십 퍼센트가 넘는다고 하니까 어우, 심각하죠.
아, 그럼 어떻게 해야 이걸 충분히 섭취할 수 있을까요? 역시 뭐니 뭐니 해도 음식이 우선이겠죠. 어떤 걸 좀 챙겨 먹으면 좋을까요?
네, 당연히 식품으로 섭취하는 게 가장 기본이고 좋습니다. 그 짙은 녹색 잎채소 있잖아요. 시금치 같은 거. 그리고 견과류, 특히 아몬드나 캐슈넛 좋고요. 씨앗류 중에서는 호박씨, 해바라기씨, 또 통곡물, 그러니까 현미나 귀리 같은 거요. 정제된 흰쌀밥 말고요. 아, 그리고 의외로 다크 초콜릿이나 아보카도에도 꽤 들어있어요. 식단에 이런 것들을 좀 골고루 넣으려고 노력하는 게 중요합니다.
음, 음식으로 좀 부족하다 싶으면 보충제도 생각해 볼 수 있을 텐데 종류가 너무 많더라고요. 뭐 산화마그네슘, 구연산, 글리신, 트레온산 이게 다 뭐가 다른 거예요?
네, 그 형태마다 흡수되는 정도나 기대하는 효과가 조금씩 달라요. 산화 마그네슘은 함량은 높은데 흡수율은 좀 낮아서 주로 변비 완화 목적으로 많이 쓰이고요. 구연산 마그네슘은 그거보단 흡수가 좀 더 잘 돼요. 글리신 마그네슘은 아미노산이랑 결합된 형태라 흡수율도 높고 위장장애가 좀 적다고 알려져서 뭐 수면이나 신경 안정 목적으로 많이들 찾으시죠. 트레온산 마그네슘은 뇌혈관 장벽을 잘 통과한다고 해서 뇌 건강 쪽으로 특화되었다고 하고요. 근데 중요한 건요. 제품 라벨 볼 때 총 함량 말고요. 원소 마그네슘, elemental magnesium 함량을 꼭 확인해야 돼요. 이게 진짜 우리 몸이 쓸 수 있는 순수한 마그네슘 양이거든요. 총량에 속으시면 안 됩니다.
아, 원소 마그네슘 함량. 네, 기억해둬야겠네요. 근데 보충제가 또 아무나 다 먹어도 되는 건 아니겠죠. 특히 신장 안 좋으신 분들은 조심해야 한다는 내용이 있었어요.
네, 아주 아주 중요한 부분입니다. 신장 기능이 약하신 분들은 마그네슘을 몸 밖으로 잘 내보내지 못해서 혈액 속 마그네슘 농도가 너무 높아질 위험이 있어요. 이건 위험할 수 있기 때문에 반드시 의사 선생님하고 상담하고 결정하셔야 합니다.
또 어떤 항생제나 골다공증약, 심장약 같은 것들이랑 상호작용할 수도 있거든요. 그러니까 복용 중인 약이 있다면 보충제 드시기 전에 꼭 전문가랑 상의하셔야 해요.
자, 오늘 마그네슘에 대해서 정말 깊게 파헤쳐 봤는데요. 어, 정리해보자면 우리 몸의 에너지부터 시작해서 뭐 이완, 전반적인 균형까지 이걸 다 조율하는 뭐랄까 숨겨진 실력자 같은 존재인데 생각보다 많은 분들이 이걸 충분히 섭취하지 못하고 있을 수 있다는 거네요.
네, 맞습니다. 마그네슘이 얼마나 광범위하게 영향을 미치는지 좀 인지하는 게 중요하고요. 우선은 다양한 자연식품을 통해서 충분히 섭취하려고 노력하는 게 가장 좋습니다. 보충제는 정말 필요할 때 전문가와 상의해서 신중하게 접근해야 하고요.
네. 마그네슘이 칼슘 대사를 조절하고 또 혈관 같은 연한 조직에 칼슘이 불필요하게 쌓이는 걸 막아주는 역할을 한다고 하잖아요. 이걸 생각해보면 혹시 우리가 흔히 신경 쓰는 콜레스테롤 관리만큼이나 아니 어쩌면 그 이상으로 이 마그네슘 섭취를 잘 관리하는 것이 장기적인 혈관 건강에 더 중요하면서도 우리가 간과하고 있었던 핵심 열쇠는 아닐까요? 음, 한 번 더 탐구해 볼 만한 흥미로운 질문인 것 같습니다.